음, 와, 뭐야?
릴파님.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버니버니가 한마디 할 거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laughs>
아, 아.
블루 블루 형이랑 릴파님이랑 뭐 아는 사이 아니에요?
아니야, 처음 처음 뵙습니다.
아,
아니요, 처음 뵙습니다.
아, 아,
아.
아, 근데 저도 뭐 파란색
아, 아, 네.
네.
캐릭터라서 뭐 약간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아, 또 이제
여보세요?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hi, hi, hi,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이제 오픈이 됐죠?
아, 신작 게임.
맞습니다.
음, 아, 그쵸, 그쵸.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
아주 따끈따끈해. 아주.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이 게임 장점이 뭔지 얘기해 볼까요?
이거
회장님.
가장 큰 장점이 하나 있죠.
네.
예.
무료 무료 게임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이야.
무료입니다.
아니 근데 거기다가 게임 shard 카드라는 게 있어가지고 전투 양상을 조금 바꿀 수 있다라는 점, 일반 에프피에스랑 조금 다른 느낌이라는 점.
음, 맞아요.
이따가 저희가 해볼 텐데 막 머리를 막 크게 만들어서 싸울 수도 있고요.
<laughs> 맞아요.
아.
아 그리고 이거 보니까 또 쉬운 접근성, 굉장히 총 쏘는데 라이트하다고 합니다.
어, 저, 저 너무 헤드샷만 당하면 어떡하죠? 저 살짝 걱정돼요.
아 그래서 옆에 이 호위무사 네 명을 뒀죠.
<laughs>
제가 지켜드릴게요, 릴파님.
아, 아, 감사합니다.
제가 옆에서 보필하겠습니다.
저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진짜.
맞습니다. 릴파님 도전 과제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오늘 미션이 있죠, 오늘.
아, 릴파님이 삼 라운드 하는 동안 총 십 킬을 달성할 시 인당 이십만 원에서 총 백만 원 상금이 되어
네. 네.
아!
있습니다.
야, 백만 원!
와. 와!
좋았다.
야.
와, 백만 원!
그러니까 릴파님이 십 킬 하셔야 되는 겁니다.
진짜?
십 킬. 십 킬.
맞습니다.
제, 제, 제가 과연 이런 걸 해도 될까요?
괜찮아요.
예.
저희가 다 필, 필 만들어 놓을게요. 다.
저희가 개피 쳐드릴게요.
음.
아, 네.
개피.
어, 네,
피십만
예, 예.
알겠습니다.
만들어갈게, 피십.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Deploying to mission. See you on the other side.
훈련기지 연습 모드.
와우.
이거 쉬는 동안 매칭하는 동안.
아, 이거 이제 대기하는 중이군요.
아,
어,
와, 뭐야?
와, 매칭
어.
바로 잡혔다.
사 초?
야, 엄청 빨리 잡히네?
오, 어.
이게 그만큼 갓게임이라는 거예요.
네, 갓겜, 갓겜.
야, 갓겜 뭐야, 갓겜. Shard 클래시.
오. 오, 공격이다, 우리.
나이스.
좋다 좋다.
응.
다들 shard 포인트가 일, 한 개씩 있거든? 이걸 쓸지 안 쓸지 고르면 돼.
네네네네네. 음.
아.
누르면 한 장씩 올라가.
음.
내가 하나 해볼게.
어.
내가 이걸 누르면은 shard
뭔 소리고?
아, 이렇게.
하나 쓴 거임. 그치?
아, 이렇게.
하나 더 누르면 이제 되는 거지.
아, 오, 나이스.
어, 뭐야, 우리 이걸로 가는 거야? 어, 뭐야, 끝, 끝났네?
그치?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이제 된 거야.
어.
상대팀은 다른 shard를 쓰고 있는 거야.
이 확인.
어, 고비, 고비, 고비.
오, 오, 나 너무 떨려요, 떨려요.
총을 못 샀어요. 총. 릴파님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킬하면 안 돼요.
<laughs> 네네네네.
야, 야, B, B로 와, B로, B로, B로.
이건 뭐지?
뒤로,
고비, 고비, 고비.
삐삐삐삐삐 삐삐
오른쪽, 오른쪽.
B로, B로.
띠띠띠띠 삐띠 삐띠.
여기 저 이제 드론,
야, 여기 오, 왼쪽에
어,
드론
뭐야, 저기 뭐야.
따라,
간다.
뭐 드론, 드론,
따라, 야.
그래, 그래, 그래.
드론 뭐야? 드론 뭐야? 드론 뭐야?
릴파님 잡아요. 앞에 잡아요.
릴파님, 릴파님
어디, 어디, 어디,
릴파님 앞으로 잡아!
여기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아, 개피, 개피.
앞에 봄새끼, 봄새끼, 봄새끼.
나이스 이렇게.
야,
Nice, nice, nice,
아, 죽여!
나이스 이렇게.
개!
나이스, 릴파님 힐.
나이스 살아 살아.
설치,
누구야?
다 잡아, 다 잡아.
설치,
설 누구야?
아.
설치!
개쩐다.
뒤에 왔어요. 뒤에 왔어요.
어,
막았어,
어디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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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디요?
막았어.
어디요? 뒤가 어디요?
어, 뭐야 이거?
뒤 막았어, 막았어.
저격수를 저, 어, 뒤에 왔다. 뒤, 뒤에 한 명.
아,
뒤
뒤, 뒤가 어디죠?
어디?
어디냐고, 뒤가
뒤가
어디 어디
어디냐니까.
어디죠?
아니, 뭔 놈의
뒤가
어,
귀가 그렇게 많?
어디죠?
아이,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뒤가 어디죠? 어, 확인, 확인!
릴파님 여기 두 명.
릴파니 잡아!
일발, 일발,
릴파니 잡아!
네네네네네!
릴파님, 릴파님 두 명.
네네네!
일발,
뒤져라!
또, 또,
왜 연사를
못 갈게, 못
<laughs>
해?
갈게, 못 갈게, 못 가겠어.
잠시만! 어, 그렇지!
총을,
내가 몸 댈게.
나이스!
총을, 아이, 아,
잠시만! 자! 와! 삼 킬, 삼 킬! 저 삼 킬 했어요! 삼 킬, 삼 킬!
좋아, 좋아. 정 머리 커집니다 이제.
어, 대두, 대두.
대두 대두 가자 대두.
어, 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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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도.
바로 나가자마자 왼쪽에 있어요. 항상 있더라고.
와봐, 와봐.
어 뭐야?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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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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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와!
릴파님 나이스.
Nice!
와, 머리 짱 커!
야,
머리가 세 배는 커진 것 같아요.
근데 릴파님 저 정도면 딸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어, 예, 예.
와보실래요 여기? 제가 로봇으로 때려드릴게요.
몸, 몸 댈게,
로봇으로.
오!
어 뭐야?
몸 댈게, 몸 댈게.
오!
와봐, 와봐,
몸, 몸, 몸 돼, 몸 돼, 몸 돼.
될 것 같은데?
와봐.
나도 몸 돼, 나도 몸 돼, 나도 몸 돼,
릴파님 가자.
어, 그렇지.
Nice!
나도 몸 돼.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나이스!
Nice!
나이스.
Quadra kill!
나이스!
자, 삼 킬 남았습니다. 삼 킬!
아, 릴파님 파츠 뭐야?
뭐예요? 아니, 뭐예요? 저 약간 프로가 된 기분이에요.
그 좋다.
미쳤어요.
아, 이게 참.
왜 이렇게 잘 쏴?
<laughs> 간접체험 미쳤는데요?
방어! 이제 방어다, 이제 방어.
어, 방어다, 방어다.
수비네.
자, 여기서 삼 킬 해야 됩니다. 여기서 삼 킬.
우와.
아, 삼 킬. 가능이죠.
네.
저 전판 quadra kill.
뭐야, 이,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죠?
뭐야 여기가
여기 안
아, 뭐야, 뭐야.
아니야.
들어가죠?
여기 아니야.
여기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방어를 해야지.
아, 반대로 막하나 봐.
아이, 깝깝하네, 진짜.
아, 빨갛다.
에이, 왔다, 에이, 왔다, 에이, 에이, 에이.
야.
다리 뗐어, 다리 뗐어.
야, 야, 잡히.
<laughs>
아, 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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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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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어어어.
때려, 때려.
죽여줘요 죽여줘요.
릴파니.
때, 아, 하나.
리파님 점프 리파님
그렇지, 그렇지. 어,
와,
두명 두명 두명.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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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두 명.
궁극기, 천장.
와, 와,
그렇지,
죽여, 죽여.
와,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
아니, 일 킬 더 해야 돼.
아,
있는데? 있는 거
뒤에
어디 있나?
같아?
이거 한 명
있어, 뒤에!
뒤에 어디?
있는 거 아니야?
뒤에 잡아.
Quadra kill! Quadra kill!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야!
아 바로 끝냈다.
자, 십 킬 했죠?
지지.
백만 원.
좋습니다. 십 킬 너무 좋습니다.
나이스.
이야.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사이 너무 좋다. 사이 너무 좋아.
음, 깔끔하다.
야.
자, 이제 십 킬 끝났기 때문에 저는
너무 좋다.
어?
전사 칭호를 받기 위해서 빡게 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각자 도생입니다.
주차 풉니다.
네.
전사 칭호 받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팀 힐 안 넣습니다.
저도 릴파 전사 가겠습니다. 저도 안 봐드리겠습니다. 방금 제 에임 보셨죠?
뭐 줘.
우와! 나비다.
지린다.
어?
이거 줌 한번 안 풀리는 거 아, 아시는 분?
어, 총 나왔다.
잠시만, 이번에도 A가 막힌 것 같은데?
와, 핑크다.
아 맞네.
귀여워.
A 막혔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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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아, 나, 아이.
야, 잘 쏴, 얘 잘 쏴.
아하, 잘 서요, 잘 서요.
여기, 여기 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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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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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았어.
누, 누가, 누구야?
우와! 개 미쳤다! 방금 눈앞에서, 와, 눈앞에서, 와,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좀비다 리파님. <laughs>
와!
가자.
와! 와, 개 미쳤어!
여기 앞에 사운드 앞에 사운드. 제피르 감지? 잠깐만 드론 있어.
있는 것 같은데요?
나 드론 있어. 드론 드론.
아, 뭐야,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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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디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미친, 어디, 어디,
아 이거 어떻게 꺼?
뭐야, 어디야?
어,
이거 어떻게 꺼?
길을 모르겠어.
야, 얘 은신 있다, 은신. 아, 은신 있네.
어, 은신 뭐야?
와, 와, 진짜
아, 은신이 있구나.
아, 은신 있어.
잘한다.
그 밑에 장판 깔고 은신돼, 방금.
아, 아, 아.
아니, 자꾸 돈.
오, 대두다, 대두다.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
대두가 제일 좋아.
대두, 대두.
아, 그래?
피버가 조금 더 데미지가 세고 디서플린이 조금 반동이 적어.
음.
음, 아, 확인.
그거 피, 피서? 그거.
아, 확인.
안녕.
반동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
B 한 번 더?
괜찮은데?
음.
아니, 또 B가, 어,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갈 거야, B? 음.
야, 이거 뚫기만 하면 이거 무조건 이겼다. 지금 스킬 여섯 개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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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야! 씨포 좀 챙겨라. 릴파니 계속 챙기다 정신없다. 막내야!
어.
아, 도시락은 릴파가 챙길게요.
이거 나, 나도 스킬 쏠게, 이거.
어, 이거 챙겨.
아이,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와, 발 앞에 있어, 발 앞에!
스나다, 스나.
뭐야, 조로가 있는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근데?
조로, 조로.
야, 이 뭐야,
덴모야!
나 아니야.
아니, 뭐야, 아, 얘 뭐야?
야, 야, 총알이 튕겨내.
총, 총알이었어.
아, 아니, 뭐야, 이거?
총알을 튕겨내. 그리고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총알을 막는데?
총을 안 맞는다 진짜?
조로가 있다니까, 조로가!
아, 저 아니, 총을 다 막는데?
어, 어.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총을 다 막는데?
아, 야, 이거 야, 듀얼이다.
아, 아, 어떡해!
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듀얼 좋다.
와. 네, 나, 나 일 번 할게.
아, 잠시만.
나 일 번 할게.
아, 지금 제가 이선 할게요.
오케이, 나 이, 나까지 오지 말게 해줘.
확인했어. 일 번에서 끝낸다.
아니, 아니, 아, 그, 총이 뭐가 좋아요?
어, 일 번에서 끝내자.
<laughs>
그 이, 이제까지 몰랐다고? 디서플린 피버 좋아요.
디서플린.
믿는다. 일 번 누구야?
우리 데모.
덴모 믿는다.
김댄모입니다.
보여주세요, 데모님.
오, 오, 에임 좋아. 오, 하나도 안 맞아.
오.
오, 오, 오. 어, 따라.
나이스!
와!
와, 뭐야?
낙사!
뭐야,
낙사!
나이스.
이거.
오, 같은 캐릭터.
그렇지.
그쵸. 와, 그쵸.
좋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좋다.
야, 피, 피, 피 삼, 피 삼,
와우.
하길.
스치면 사망.
피 삼.
와!
그렇지.
나이스.
못 쓰네.
어, 어.
어, 어. 아만큼 했어. 아만큼 했어.
와.
아만큼 했어.
어.
네.
릴파님 보여준다. 큰 건다 이제.
와,
나이스.
어어.
우와, 뭐야?
떨궜다. 바로 앞에 있어요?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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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네, 성태님
피 안 잡았다.
다시, 다시, 다시.
선에서 끝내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죄송해요. 죄송해요. 성태님.
필이야, 필.
필. 와!
어.
오, 와.
복수 간다.
<laughs>
많이 쫄았다 해지.
이고 싶나 보다.
다 초 남았는데?
시간 몰, 밀면 어떻게 돼?
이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피가 단다.
뭐야 이거?
데미지가 피단다.
오!
와!
나이스.
<laughs> 좋고요.
나이스.
와!
이걸 진짜 너무 <laughs> 재밌네, 듀얼이.
아, 듀얼이 재밌네.
<laughs>
그러면은 릴파님 미션도 다 성공했고 이득 봤네요.
와! 네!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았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릴파님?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릴파님 다음에 꼭 보기에 언젠간.
<laughs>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안녕.
응.
네. 네, 이렇게 해서 프래그펑크 무료고요. 스팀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플레이하면 너무 킹할 것 같다 입니다. 그럼 엠에스에 유빠 유빠 치면서 릴파 유빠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빠.